안녕하십니까, 베개거지입니다. 지난번에 보라 피크민 만들어 봤었는데요. 요즘 보라 피크민 인기가 꽤나 높더라고요. 자, 여러분도 힐링 받으시게 파랑, 빨강 피크민 만들어 왔어요. 도안만 공개하는 영상이니까요. 같이 만드는 영상은 아닙니다. 빨강, 파랑 피크민 나와줘요. 짜자자잔 짜잔 뾰뿅 요렇게 빨강, 파랑 요렇게 생긴 피크민이거든요. 그 얘네들 아마 뭐 키우거나 뭐 이런 거 같고 뭐 여기가 막 달라지는 것 같고 그런데 사실 저도 안 해봐서 뭐라고 말은 못 하겠습니다. 도안 공개 영상이고요. 제가 사용한 실은 요번에 얘도 마찬가지로 해피코튼, 오래간만에 해피코튼 사용했거든요. 그래서 이 보라 피크민도 예전에 아마 해피코튼 사용했었던 것 같고, 이 나뭇잎도 얘도 해피코튼, 그리고 파란색, 빨간색도 해피코튼 이렇게 사용했고, 하얀색 실은 집에 둥글러 다니는 거 사용했고, 검은색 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집에 있는 실 아무거나 쓰십시오. 저는 뭐 해피코튼을 사용했다고 참고사항. 그리고 저는 5호, 1호, 2호 이렇게 썼거든요. 코바늘은 호수대로 있으신 게 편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먼저 나뭇잎부터 만드는데, 제가 이게 나뭇잎 요것이 해피코튼인데 4가닥이거든요. 4가닥이니까 2가닥을 추출해냅니다. 근데 이때 2호를 사용할 건데, 혹시 그 나뭇잎이 꽤나 큰데 전 좀 쪼만하게 만들었거든요. 크게 만드실 분들은 가닥수 뽑지 말고 그냥 통째로 쓰세요. 저는 2가닥 뽑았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일단 사슬뜨기로 6코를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서 떠줘요. 6코를 떠준 다음에 기둥 없어요. 그리고 2단에서 빼뜨기를 한번 진행하고, 여기서 빼뜨기 한번, 이제 6코니까 한 바퀴를 돌려줄 거거든요. 그럼 12코가 나오잖아요. 자, 빼뜨기 한번, 그리고 여기 짧은뜨기 한번, 그리고 긴뜨기 한번, 그리고 한길 긴뜨기 한번, 긴뜨기 한번, 빼뜨기 한번. 그리고 나서 요걸 역으로 가는 거거든요. 이쪽으로 역으로. 여기서 빼뜨기 한번, 긴뜨기 한번, 한길 긴뜨기 한번, 긴뜨기 한번, 짧은뜨기 한번, 빼뜨기 한번 나뭇잎을 만들어 줍니다. 그렇게 해서 나뭇잎 준비하시고 2호 사용했고요. 팔도 얘도 얇잖아요. 얇아가지고 얘는 동일해요. 파란색, 빨간색 동일한데 얘도 이제 두 가닥을 뽑았어요. 해피코튼은 네 가닥이어서 두 가닥을 뽑아가지고 1단 원형뜨기 3코, 그리고 늘리거나 줄임 없이 4단까지 3코, 5단은 한 코 늘려가지고 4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얄롱한 팔, 운동 안 한 팔 만들어줍니다. 두 개. 이제 이 눈알은 이때 1호를 사용합니다. 눈알은 흰색 실 아무거나 한 가닥을 뽑아내가지고 그 1단 원형뜨기, 눈을 안 썼네. 1단 원형뜨기 11코거든요. 눈 곱하기 2개, 한 가닥 이렇게 뽑아가지고 1단 원형뜨기 11코 진행했어요. 이렇게 옆으로 쭉쭉쭉 이렇게 타원형으로 펴가지고 하시면 되거든요. 자, 눈까지 두 개 만들어 놨어요. 이제 1단 본체 시작할게요. 아, 이거 제일 중요한 이거를 안 썼네. 미안합니다. 호딱 쓸게요. 여기 쓰면서 진행할게요. 얘부터 만들어야 되거든요. 얘는 두 가닥이에요. 여기 윗부분이라고 할게요. 윗부분 두 가닥. 얘도 두 가닥을 뽑았거든요. 얘 보시면 1단 원형뜨기 3코, 그리고 2단 4코로 늘려줘요. 3단 4코, 4단까지 4코인데 4단 4코 조금씩 늘려 나가는 거거든요. 5단 5코 여기로 갈게요. 6단 5코, 7단 5코, 그리고 8단 6코, 9단에서 10단까지 6코거든요. 이렇게 쭉 이렇게 떠시면 되고 지금 2개 남았어요. 11단 7코, 12단 7코입니다. 그래가지고 12단까지 가거든요. 읊어드릴게요. 3, 4, 4 이거 이때 2호 사용합니다. 3, 4, 4, 4, 5, 5, 5, 6, 6, 7, 7 이렇게 12단 이렇게 해가지고 쭉정이 준비해 주고요. 그러고 나서 나뭇잎 부분 여기다 미리 달아 놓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쭉정이가 완성이 되죠. 인삼 같기도. 본체 다시 들어갈게요. 본체 원형뜨기 이건 5 사용했어요. 본체 원형뜨기 7코, 14코, 21코 늘리거나 줄임없이 8단까지 21코 갑니다. 이때 이제 준비됐던 쭉정이 윗부분 여기 그 한 단에 달아주고 그리고 눈 찢어지게 이렇게 달아주고 쫙 타원형으로 이렇게 쭉쭉 쫙쫙 펴가지고 잘 달아준 다음에 이거는 검은색 실 두 가닥 뽑아가지고 넣고 돌리고 묶어가지고 다시 나온 부분으로 나가면 이렇게 동그랗게 되거든요. 이거 못 하시는 분들은 인형눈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9단 14코로 줄여주고 9단 10단 7코로 줄여줘요. 다시 여기까지가 머리 부분이거든요. 여기서부터 몸이에요. 11단 14코로 늘려준 다음에 늘리거나 줄임 없이 15단까지 14코 진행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준비된 팔 뿅뿅 달아주고 우리가 지금 여기 그 14코가 남았을 거거든요. 그러면은 다리를 달아줄 거거든요. 다리도 두 가닥이에요. 그래서 2호를 다시 사용합니다. 2호 해가지고 옆구리 부분 3코 3코를 잡아줄 거예요. 옆구리 3코 3코를 잡아줄 건데 4코 4코가 남을 거거든요. 4코 4코 남겨준 다음에 다리를 이제 1단 4코를 떠주는데 그 3코잖아요. 그러니까 1단 한 코 잡고 그 다음 코에 2코, 그리고 그 다음 코에 한 코 해가지고 4코를 잡아줘요. 그리고 나서 그 2단에서는 3코로 한 코씩 한 코씩 줄여줘가지고 여기 또 운동 안 한 팔다리처럼 다리처럼 2개 양쪽으로 달아주시고 이때 이제 솜 쇽쇽쇽쇽쇽 채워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이렇게 피크민 완성 되었습니다. 귀여운지 <laughs> 귀엽겠죠? 귀여운 피크민 완성, 완성, 두 마리 완성. 이게 아마 파란색하고 빨간색이 메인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다음 영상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피크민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